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율이 지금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1475원. 7개월 만에 지금 가장 지금 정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환율 때문에 모든 게 지금 기울어져 가는 상당한 어떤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죠. 1472원까지 어젯밤 장이 마감된 것 같고, 일단 또 엔화 자체가 굉장히 좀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위안화와 엔화 그 사이에서 샌드위치 완전히 위치 자체가 좀 애매모호한 그 원화 가치 경쟁력 때문에 상당히 좀 곤혹스러운 이 금융시장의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 환율 자체가 모든 경제 기반의 이 변동성의 가장 큰 내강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탁 잘못 건드리면 그냥 한꺼번에 그냥 빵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굉장한 리스크를 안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검은 금요일 코스피가 4% 가까이 빠지고 환율은 1475원대로 올라치는, 어찌 보면 거의 멘탈이 완전히 붕괴될 수밖에 없었던 금요일 시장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왜 이렇게 우리가 금융시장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느냐? 늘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은 볼링장의 이 게임에 비교를 하자면 스페어 처리하고 똑같습니다. 마지막에 남은 핀 하나인데 그게 굴러가는 볼링공에 의해서 탁 치면서 스페어 처리되지 않습니까? 아파트 자산 시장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모든 금융지형도의 변화가 마지막 일말에 상향등을 켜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우상향 그래프를 스페어 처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장 위험한 자산 시장이 한국에 있어서는 부동산 시장이다. 결국 지금 금융시장의 이 대변동의 우여곡절, 모든 악재들은 고스란히 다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부동산 시장 자체가 지금 가장 약한 고리이기 때문에. 왜? 부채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려 1100조에 이릅니다. 뭐만? 주담대만. 가계부채 전체가 1900조인데 이 중에 주담대가 1100조예요. 여기에 금융시장의 대변동에 의해서 환율 불안정에 금리 요동쳐 이래버리면 아무리 집값, 강남 집값 펌프질을 한다고 해도 이거는 살아남을 방법이 없다. 그래서 반대급부로 생각하자면 무주택자들에게는 오히려 서울의 고점의 집값들이 반토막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중급지, 하급지에 해당되는 서울 아파트 나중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주우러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정말 믿기지 않는 상황도 펼쳐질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지 않죠. 아유, 서울 아파트 계속 남한산성처럼 뭐 우뚝우뚝 그 성벽은 계속해서 쌓아나갈 것이다. 차라리 그냥 탁탁 신발 털어버리고 그냥 다른 데로 빠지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지금 금융시장 자체가 이렇게 막 긴밀하게 움직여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타격을 줄 가능성 많습니다. 지금 일본도 지금 1도르에 결국 원달러에 156엔, 156엔 정도로 엔화도 상당히 좀 약화되고 있고, 결국 뭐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엔화도 좀 불안정하니까 바로 그냥 원화에 영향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니케이도 어제 2% 넘게 빠졌어요. 그냥 어마무시하게 빠진 거죠. 보통 한 5만 1000선까지 올라섰었는데 그냥 뭐 미장 때문에 굉장한 어떤 영향을 받고 있고, 지금 미국 시장도 굉장히 혼선 와중에 있죠. 주식시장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지금 주식시장에서 발생을 하고 있느냐. 장 초반에는 뭐 거의 그냥 내다 꽂히듯이 떨어지다가 거의 마무리될 때쯤에 싹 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예상치를 내놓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 시장 영향받아 일본 시장 영향받아 전체적으로 아시아 증시가 상당히 불안정한 그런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겠고, 장 초반에 거의 뭐 5% 이상 빠지다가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아주 이상한 지금 궤적을 가지고 있죠. 코스피는 고스란히 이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고, 거의 어제 4% 가까이 빠졌었고요. 외국인들이 2조 8천억, 거의 3조 가까이 뺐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잘 나가다가 8.76% 쭉 빠지니까 이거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저점에 다시 줍자, 그 다음날 다시 올라갈 거니까 빨대 딱 꽂아놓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도 잘못했다가는 결국 하락했다가 더 하락해버리면 요 물타기는 완전히 그냥 꽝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겠고, 눈치껏 좀 잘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엔비디아 보십시오. 엔비디아가 이 대표적인 어떤 이 엄청난 매출, 85조의 매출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식이 빠지고 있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한국 아파트 시장하고 똑같습니다. 아니, 엔비디아하고 한국 아파트 시장이 무슨 관계가 있는데 엄청 관계가 있습니다. 매출 채권이라는 게 있어요. 103억 2천만 달러 정도. 그러니까 이게 다 빚입니다. 빚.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앞으로 받아내야 될 돈이 있는데 이걸 매출 채권이라고 부르죠. 증가율이 45%예요. 어마무시합니다. 기업이 판매한 상품 서비스 대금 중 아직 회수되지 않은 금액인데 이것까지 지금 수익이 다 잡혔다는 얘기예요. 85조 안에. 그러니까 매출 증가분이 사실상 대부분 매출 채권으로 잡힌 건데 85조의 매출액 중에.
그죠? 이게 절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시장에서 엔비디아를 좀 미심쩍게 쳐다보는 거예요. 과연 쟤네들이 돈을 다 받아낼 수 있을까? 우리 돈 못 줘. 배 딱 째버려. 그래버리면 그냥 엔비디아는 손가락 빨아야 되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그마한 리스크가 생겨도 주식시장은 이렇게 요동친다. 특별히 이 빚 문제, 아직 회수되지 않은 자금 문제 때문에 기업의 어떤 이 영향력들이 상당히 주식시장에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영향도 있고요. 지금 고용지표가 지금 셧다운 40일이 넘는 셧다운 때문에 디테일한 어떤 지표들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고용지표가 나오는데 이상하게 나왔죠. 고용은 늘었는데 실업률이 뛰었어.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어떤 혼동성이 오니까 지금 도대체 이 미국 주식시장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야 라는 물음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연준이 12월 금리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지금 애를 먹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예상하기에는 12월은 역시 금리 인하할 가능성 높다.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개판 5분 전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 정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요 책임을 또 연준이 다 떠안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아마도 뭐 이런저런 얘기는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 가서는 산타 랠리를 위해서 12월 8일부터 9일 날 연준 Fed 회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미국 주식시장이 랠리를 계속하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코스피 시장 지금 뭐 하이닉스가 거의 8% 이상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완전히 멘탈 붕괴됐는데 걱정하지 마시라. 결국에 가서는 미국이 이걸 다 들어올릴 가능성 높다. 지금 문제는 지금 유가는 안정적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환율 상승 때문에 기름값이 4주 연속 오르고 있습니다. 경유 1,600원. 주유소 가보시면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제하고 오늘 가격이 완전히 바뀌어 있습니다. 아니, 유가는 오르지 않는데 왜 기름값이 오르지? 당연히 환율 때문에. 제가 모든 이 경제 기반의 중심축에 있는 타노스의 반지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게 지금 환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환율이 결국에 가서는 수입 물가 들어올리고 전체적인 물가 상승세에 주도하게 될 거고요. 이거 금리, 그러니까 부동산에서는 금리를 그냥 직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존에 돈을 어마무시하게 빌렸던 차주들 원금이자 뭐 굉장히 후달릴 수밖에 없고, 앞으로 대출 받아야 될 사람들도 집은 사놨는데 자금 융통이 안 되니까 발을 동동 굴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금융 그리고 아파트 시장 엄청난 영향 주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환율 뛰면서 물가가 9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10월에 1.9% 올랐어요. 자, 이렇게 물가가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 아파트 부가가치가 제일 높은데 한국에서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지. 규제 때문에 거래량이 줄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지만 물가가 너무 뛰어. 그러니까 덩달아 아파트 값도 뭐 껑충껑충 뛰고, 아니 최고가 순위 신현대 115억짜리를 어떻게 사요?
아니 내가 100억 부자라 하더라도 이거 안 산다. 이거 고점에 물린 거 내가 설거지 당할 일이 있습니까? 이거 떨어지면 내가 죽지. 안 그렇겠어요? 당연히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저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 허들은 분명히 깨부셔지고 내려갈 겁니다. 이거 살짝 살짝 뛰어넘어 이제 정말 아파트를 주울 수 있는 시대 분명히 옵니다. 이 얘기 듣고 뭐 피식하고 웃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믿기지 않는 일들이 한국 시장에 분명히 일어나. 지금도 믿기지 않는 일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떻게 10만, 60만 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들 했겠습니까? 작년 이맘때는 뭐 거의 <laughs> 삼성전자는 4만대였고 하이닉스는 18만원, 19만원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뭐 엄청난 일들이 우리 눈앞에 벌어진 거고, 아파트 시장은 반대급부다. 결국에 가서는 그냥 3, 4억대 주울 수 있는 아파트도 뭐 수두룩할 거고요. 강남 쪽도 거의 10억대 깨지는 뭐 엄청난 이 버블 붕괴 현상이 분명히 일어나게 될 겁니다. 지금 시중은행 급박하게 움직이는 거 보세요. 총량 규제 뭐 핑계를 대가지고 주담대 신규 중단 완전히 지금 창구 닫고 있어요. 비대면 창구 22일, 영업점에서는 24일. 이제 올해 안에는 주택담보대출 못 받아. 이런 일이 세상에 있었습니까? 아무리 대출 총량 규제 한다고 하더라도 정신없이 국민은행이나 하나은행이나 뭐 해서 가지고 계속 1년 내내 대출을 내준 것도 아니에요. 눈치 보느라고 뭐 계속해서 대출 규제 나왔으니까. 근데 이렇게 완전히 뭐 3중 규제로 딱 묶여있는 자금이 경색된 가운데 시중은행이 주담대 창구를 이런 식으로 파격적으로 닫는다고요? 조금 물음표를 찍을 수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자금 사정이 안 좋다는 걸 우리가 좀 우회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이금융권도 예외가 아니죠. 신협은 가계대출 전면 중단했습니다. 수협도 가계대출 멈춰섰고요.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 중단해버리면 수익률 확 빠지니까 손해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배 두드리고 배짱 튕기는 이유는 주식시장의 호황입니다. 다 계열사로 연결돼 있어. 결국에 가서는 주담대는 우리가 무리하지 않더라도 주식시장에서 빨대 꽂고 수익률 쭉쭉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여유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이금융권 역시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규제사항 속에 있기 때문에 뭐 대출을 줄여 나가야 하는 그런 눈치 보는 어떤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이 팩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주택담보대출 1100조 아닙니까? 어마무시합니다. 결국 시중은행이 수도꼭지 꽉 잠글 수밖에 없어. 아니 1100조야 1100조. 이거 어떡할래 이거. 지금 주담대가 7%고 이거 8% 충분히 뚫습니다. 환율이 지금 1470원이고 1500원 가면요, 주담대 8%에서 9%까지 갈 가능성도 높아요. 이러면 기존에 내가 서울 상급지에서 아파트 샀다고 팔짝팔짝 뛰었던 사람들 그냥 완전히 그냥 멘탈 붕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중은행이 수도꼭지 꽉 잠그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제 더 이상 대출 내줬다가는 이 주택담보 자체의 어떤 가치 자체가 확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스탑하자. 잠시 좀, 예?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상황들 한번 지켜보자. 이런 어떤 분위기입니다. 전체 가계부채 1900조인데 세상에 주담대가 1100조야, 100조. 이거 어떻게 해. 이런 와중에도 현금 25억 때려받고 30억 벌을 수 있다. 반포 트리니언 얼마 모였습니까? 7만 명, 8만 명 모였지 않았습니까? 평당 분양가 서울이 4,700만 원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당연히 영끌족들 지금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 2%대 5년 전에 대출 받았다가 지금 5% 때려맞게 생겼으니까 못 버티는 거죠. 이자 폭탄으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금리 상단 지금 인뱅은 7% 올라갔는데 K뱅크가 지금 상단이 7.72%입니다. 카카오뱅크 5.56이죠. 요거 가산금리 붙이면 일주일 안에 7% 돌파한다니까요. 인뱅의 움직임은 모든 시중은행의 선제지표입니다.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 주담대 금리는 거의 7% 가까울걸요. 대출 창구 딱 닫아놓고 이제 금리만 계속해서 때려 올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금융시장 쪽으로 몰렸는데 문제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조건 그냥 어느 한 곳에 꽂히면 그냥 따글따글 뭐를 끌어모아요? 부채를 끌어모아가지고 거기다 때려박는 과열된 주식시장. 직장인 65%가 근무시간에 주식한다잖아요. 주식시장 활성화되는 거 좋죠. 근데 이게 자기 돈으로 좀 뭔가 좀 묻어놓고 뭔가 기회를 노려야 되는데 신용거래 융자잔고가 26조 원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근데 주가는 9% 그냥 급락세를 보이고 있고, 이거 어떻게 다 모아가지고 때려박았는데 그 때려박은 주식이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거 신용거래 융자잔고는 자금을 빌려서 주식을 매수하는 그런 빚투입니다. 빚투. 그러니까 당연히 개미들이 떨고 있을 수밖에 없지. 11월에 반대 매매가 2년 만에 지금 최고치를 찍고 있어요. 돈을 빌려서 주식 매수한 뒤 못 갚으면 이게 무려 26조인데 반대 매매 당합니다. 담보유지 비율이 140% 미만으로 하락. 그러니까 주식이 뚝 떨어져 버리면 증권사에서 그냥 강제로 그냥 처분을 해버린다는 얘기예요. 120% 미만 시 1일 내, 140% 미만 시 2일 내. 그러니까 이런 무서운 어떤 부동산으로 말하면 경매죠. 내가 빚 못 갚으면 은행에서 임의경매는 넘기지 않습니까? 주식시장 똑같아요. 내가 주식이 올라가지고 그 빌린 돈을 빨리빨리 갚아내야 되는데 이거 못 갚아버리면 그냥 바로 그냥 처리를 해버립니다.
국내 금도 지금 0.67 떨어지고, 금이 이게 또 참 굉장히 예외적 현상이죠. 주식시장이 이렇게 들쭉날쭉 해버리면 안전자산 쪽이 확 오르는데 이것도 떨어져. 비트코인도 지금 1억 2천이에요. 1억 7천까지 갔었는데 무려 5천만 원 떨어졌습니다. 모든 자산의 붕괴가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아파트만 오른다고? 천만에이션. 일주일간 노원구 보십시오. 3억 9천, 구로구 2억 9천, 마포구 2억 7천, 송파구 2억 6천, 금천구 2억 4천. 빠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빠지는 게 이제 어느 폭으로 더 커지느냐, 어느 시점까지 빨리 진행이 되느냐, 이게 문제겠죠. 수원시 7억 8천, 파주시 7억 8천, 성남시 5억 5천, 화성시 4억 4천, 시흥시 4억 3천. 일주일 거래입니다. 일주일. 지난주 거래잖아. 11월 18일, 11월 18일, 11월 19일. 경기도가 뭐 급속도로 빠지고 있죠. 집값이 오른다고? 웃기는 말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이건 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계속해서 사람들 지금 헷갈리게 하고 있는데, 인천도 지금 뭐 거의 이제 반토막 거의 50% 수준으로 빠지는 곳들 이제 빈번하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상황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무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반세기 만에 찾아올 수 있는 최대의 어떤 아파트를 그냥 주울 수 있는, 그냥 주거 안정을 위해서 그냥 내가 나는 내 집 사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살고 싶어 라는 그 수요가 정말 만족할 정도로 가격이 훅 내려오는, 정말 버블이 깨지고 사라지는 굉장한 어떤 대변동의 시대가 찾아올 겁니다. 왜? 지금 금융시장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거 보십시오. 이거 자체가 지금 심상치가 않다. 결국에서는 이 모든 악재들을 떠안는 시장은 아파트 시장이 될 수밖에 없는데, 너무 지금 부채도 많고 또 그 부채로 인한 거품 자체가 너무 그냥 부글부글 끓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와서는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걸 잘 지켜보신 후에 골든타임을 확실하게 잡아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지금 환율이 굉장히 경제 현안과 또 여러 가지 아파트 시장의 앞으로의 운명을 결정한 바로미터가 될 수가 있는데, 이 부분들을 좀 잘 파악을 해 놓으시고요. 너무 무리하게 금융시장 쪽으로 들이미시면 안 됩니다. 자기 자금 안에서 좀 착실하게 잘 묻어두고 또 수익률을 내면 좋겠죠. 그리고 아파트 구축은 확실하게 떨어질 겁니다. 그 떨어지는 시점을 좀 잘 잡아가면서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